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법정에서 이재명은 뱀 같은 놈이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이 소식 빠르게 전하겠습니다. 아직 강신업TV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께서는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서 구독자가 되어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화영이가 이재명을 뱀 같은 놈이라고 했다는 겁니다. 이화영이 정말 큰일 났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이화영이는 9년 6개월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이화영이는 개인 비리가 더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이화영이가 뭘 했습니까? 김성태한테 돈을 받아다가 이해찬이한테 상납하지 않았습니까? 그 공범입니다. 그 돈이 무려 한 달에 3천만 원씩 2년 7억 원이 넘는 돈입니다. 이거는 이화영과 이해찬이가 공범이 되는 겁니다. 또 이화영은 이거 말고도 지금 뭐 대북송금 그거는 뭐 또 당연히 수사받고 있는 거지만 경제 이 평화부지사, 그러니까 경기도의 평화부지사라는 걸 하면서 상당히 많은 개인적 비리를 저질렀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얘기가 어떤 게 나왔냐면 이거는 국감장에서 나온 건데요. 이화영이가 검찰로 불려간 게 211번이랍니다. 그리고 실제로 검사한테 조사를 받은 것은 72번, 김성태와 함께 불려간 것은 뭐 21번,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왜 그렇게 많이 불려갔느냐, 왜 211번을 갔느냐, 이거를 갖다가 민주당 의원들이 자꾸 물으니까 검찰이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이화영의 개인 비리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화영의 개인 비리가 많습니다. 즉 지금 대북송금만 갖고 이화영이를 수사하고 재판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지금 검찰이 드러낸 겁니다. 원래가 이화영이 9년 6개월 속에는 대북송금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화영은 김성태한테 개인적으로 돈을 받아 챙겼습니다. 그게 2억 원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배달 사고도 내고 이재명을 위해서 일한다고 하면서 자기 주머니는 다 챙긴 자가 이화영입니다. 근데 이화영이는 이렇게 챙긴 돈을 가지고 또 세컨 사실혼 관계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번에 재판에 그 본처라고 하는 자가 나타나서 난리 부르스 떨었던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때 변호인을 다 사임시키고 이화영 너 그러면 국물도 없다 그랬던 거 기억나십니까? 지금 이화영보다도 이화영의 본처라고 하는 자가 완전히 이재명 개딸이랍니다. 자, 그렇게 된 건데 여기서 그러면 이재명의 본처와 아니 이화영의 본처와 이화영의 본처와 지금 이화영이가 멀어지게 된 이유가 뭐냐? 그거는 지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화영이가 이렇게 뇌물을 여기저기서 챙겨가지고 뻘짓을 한 거예요. 이화영이는 우리는 그냥 평화부지사하고 공무원이고 옛날에 뭐 국회의원도 한번 했다더라. 그 다음에 또 이재명을 도와주는 과정에서 김성태로부터 돈을 받았다더라. 뭐 이렇게만 알고 있는데 그것이 아니다. 이화영은 천의 얼굴을 가진 자다. 이화영은 메두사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재명도 이화영을 믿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도 이화영을 믿지 않기 때문에 자꾸 이화영 옆에 변호사를 보내고 그리고 또 의원들을 보내서 회유와 협박을 계속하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화영 입장에서는 어차피 모든 것이 지금 발각되고 사실상 얼마나 돈을 착복해 놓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끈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그러한 돈도 과연 자기가 챙길 수 있을지 모르겠고 여기저기 어디 또 빨대 꽂고 또 돈 빨아먹을 수 있도록 장치를 마련했는지 모르겠으나 끈 떨어지면 그다음부터는 안 주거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마누라하고도 지금 관계가 최악이라고 지금 보여지고요. 그러니까 이화영은 이거 지금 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굉장히 갈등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지금 법정에 나가고 그 다음에 또 국정감사장에 불려가고 이러면서 국정감사장에 갈 때 마음 다르고 법정 갈 때 마음 다르고 그 다음에 또 이 본처가 왔을 때 마음 다르고 세컨이 왔을 때 마음 다르고, 물론 세컨은 지금 도망갔겠지만 말이죠. 아직 도망 안 갔다면 그때마다 마음 다르고 또 민주당 의원들이 와가지고서 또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면 또 마음 달라지고 지금 그렇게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화영이는 더군다나 이재명을 뱀 같은 놈이라고 말했다는 거. 이거는 말이죠. 설사 이재명이 잘 된다 하더라도 이재명한테 잘 보여가지고 뭔가 뭐 사면을 받는다든지 어떤 혜택을 받는 것은 물 건너 갔다라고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나오는 얘기가 이화영이가 결국은 사고를 칠 것이다. 이화영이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이제 불게 될 것이다. 그럼 이화영이가 무엇을 알고 있는가? 이화영은 많은 것을 알고 있다. 왜냐하면 경기도에 평화부지사라는 걸 하면서 그래도 명색이 부지사인데 이재명이가 경기도에서 했던 그 불법과 비리를 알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것이 하나 나오고 있고요. 또 이화영이는 이해찬의 사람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평화부지사라는 걸 하면서도 이해찬한테 계속 또 이렇게 상납을 하고 보험을 들어야 되니까 김성태한테 빨대 꽂고 이 김성태로부터 어디로 이해찬에게로 이 돈이 흘러가도록 만드는 그런 역할을 했다. 일종의 공범 역할을 했다는 거죠. 근데 사실은 이해찬의 이 비리를 검찰에서도 포착을 했었는데 이원석 검찰에서 이해찬이를 수사하는 것을 막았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것도 이제 또 수사가 될 가능성도 있는데 이것도 이화영의 입에 달렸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화영이는 말이죠, 이재명의 또 다른 비리를 많이 알고 있지 않겠느냐. 지금 나온 것은 대북 송금 800만 달러, 여기서 방북 비용 300만 달러, 스마트폰 비용 500만 달러, 이것만 지금 나왔는데 과연 이재명이 북한과 교류한 것이, 북한에 보낸 것이 이게 전부 다겠느냐. 이거는 지금 돈이란 말이에요. 비트코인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코나아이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코나아이도 그야말로 경기도 이재명의 엄청난 범죄인데 이거에 대해서도 이화영이가 상당한 부분을 또 알고 있지 않겠느냐, 이런 부분이죠. 그 다음에 또 코나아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야말로 이걸 통해 가지고서 정치자금을 갖다가 세탁하고 또 정치자금을 모았다는 얘기가 있는데, 경기도에서 했던 이 코나아이 그 어떤 불법성 내지는 비리, 범죄, 이거를 또 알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여튼간에 이화영이가 시한폭탄이다 라고 볼 수 있겠어요. 송영길의 경우에는 이정근이가 시한폭탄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재명의 경우에는 이화영이가 일단 시한폭탄이다. 그 다음에 또 김성태가 시한폭탄이다. 또 하나는 김만배가 시한폭탄이다. 요 3인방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도 정진상이라든가 김용 이런 애들은 뭐 그래도 이재명하고 끝까지 같이 갈 사람이라고 보여져요. 얘들은 중간에 뭐 이재명에게 불리한, 즉 배신을 때린다든지 뭐 그럴 것 같진 않아요. 김인섭이라는 자도 어차피 뭐 배신 때려봤자 자기는 뭐 살 길이 없으니까 그대로 갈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재명의 목덜미를 쥐고 있는 사람은 바로 이 이화영이 아니냐. 아직까지는 이화영이 이재명 편에 있는 것 같지만 왜 이렇게 이화영이가 많이 불려가고 또 그렇게 지금 변호사들이 말이죠, 해임했다가 또 붙었다가 또 마누라가 나갔다가 또 들어갔다가 왜 그런다고 생각하십니까? 이화영이가 왔다 갔다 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이화영이가 처음에는 검찰에서 말이죠, 이재명의 이 범죄를 다 얘기했어요. 대북 송금과 관련해 가지고 전부 다 이재명한테 보고하고 지시받았다. 처음에는 이화영이가 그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이화영이가 그 대북 사업을 했던 담당자니까 내가 전부 다 이재명의 지시를 받고 또 보고를 했지 내 마음대로 했느냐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어요. 그랬는데 이게 법정에 나와서 헷가닥한 거야. 그러면서 아, 이 검찰이 나를 협박해서 그런 거다, 이렇게 바꿔버린 거야. 그러면서 그때 뭐 짜장면을 사줬네 뭐 이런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김성태가 가짜라니까 야, 짜장면 사준다고 뭐 없는 얘기를 하냐? 이렇게 얘기한 거 아닙니까? 그럼 이화영을 잘 보세요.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왔다 갔다 하는 이유가 뭐냐? 얘의 천성이라고 보여져요. 생긴 것도 그런데 이화영이는 어떤 그 딱 의리 있고 뭐 이런 스타일이 아니고 뭔가 계속 음모를 꾸미고 그러면서 떡고물을 주워 먹는 이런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떡고물 주워 먹다가 그야말로 목에 걸려가지고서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캑캑거리는 이런 스타일의 사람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선이 굵질 못해. 그리고 뭔가 손바닥을 뒤집듯이 그렇게 사물을 대하는 사람에 대한 충성심도 상당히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이해찬이 보냈기 때문에 이재명이 옆에 있긴 했지만 과연 이화영이가 이재명의 어떤 충성심을 갖고 있느냐? 아니다. 이거는 그냥 하나의 경제적 어떤 그런 이득관계 이거지. 그러니까 이재명에게 충성심을 갖고 있는 건 정진상 같은 애는 갖고 있다고 봐야죠. 계속해서. 물론 이재명하고 정진상하고 누가 높으냐 이런 말도 있습니다만은 하여튼 김현지라든가 뭐 이런 애들은 같이 가는 거에 맞아요. 김용이라든가. 그런데 이화영이는 아니라는 거지. 내가 언제부터 시다발이었어? 나도 배운 사람이야. 나도 국회의원 했어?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결국 이화영이는 이재명에 대한 큰 거를 결국 깔 거예요. 그러면서 검찰의 plea bargaining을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화영이가 결국은 이재명의 목덜미를 잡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강신업TV입니다.